자, 인수분해. 재미없어요. 여기는 내가 거짓말도 못 쳐요. 진짜 재미없어요. <laughs> 곱셈 공식 거꾸로 가는 과정, 전개 거꾸로 가는 과정 이라고 해가지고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자, 이런 걸 전 국민이 사랑하는 합차 공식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돼요? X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건데 이쪽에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걸 뭐라고 그래요? 전개. 이 전개를 뭘 이용해서 하면 좋냐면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하면 좋아. 맞지? 그쵸? 근데 이쪽에서 여기로 가는 걸 뭐라고 그러냐면 인수분해라고 해요. 무슨 분해? 인수분해. 이런 걸 다항식이라고 배웠거든요. 이 다항식을 두 개 이상의 다항식의 곱으로 나타내는 걸 인수분해라고 해요. 알았죠? 근데 어쨌든 전개의 역과정이다 생각하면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외웠던 거 11개 기억나? 백지에 썼던 거? 됐죠? 그럼 백지에 썼던 거 1번 이러면서 이렇게 썼을 거 아니야? 이렇게 썼을 거 아닙니까? 자, 이렇게 쓴 걸 뭐라고 그래요? 전개라고 돼 있지? 인수분해 공식은 거꾸로 돼 있어요. 이렇게, 그치? 그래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여기서 여기로 가는 거 뭐야? 곱셈 공식. <laughs> 여기서 여기로 가는 거 뭐야? 인수분해 공식. 이 차이예요. 알았지? 차이점은 뭐냐면은요. 얘는 덧셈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여긴 뭘로 연결돼 있어? 곱셈 끝이야. 알았지? 이렇게 되면 인수분해 아니야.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인수분해 아니야. 알았죠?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인수분해 아니야. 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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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으로 돼 있어야 돼. 알았지? 됐어? 그래가지고 중요한 거 몇 개만 확인하고 갈게요. 그럼 인수분해 공식은 이게 공식을 적용할 수 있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어야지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애들이 되게 재미없어요. 그리고 곱셈 공식 때도 짜증났었는데 특히 외우는 걸 싫어하는 학생들이 여기서 거의 멘붕이 오지. 아, 이걸 해결할 방법이 없는데? 이러면서. 알았죠? 근데 극복은 하셔야 돼요. 알았지? 어? 그래가지고 보면은 자, 1번에 별표 치시고 인수분해에서는 자, 이렇게 돼 있죠? 다 안 적고 몇 개만 적을게요. 곱셈 공식에서 우리가 훈련을 했으니까. 자, 이게 인수분해 기본이에요. 여기다 적어놓으세요. 옆에다가 공통인수로 묶는다. 뭘로 묶는다라고 돼 있어요? 공통인수로 묶는다. 자, 인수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x제곱 마이너스 1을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된다고 알고 있죠, 이미.
됐죠? 이런 걸 인수분해했다고 해요. 됐지? 근데 여기서 인수를 구해달라고 하잖아? 그러면 얘도 인수야. x-1. 얘도 인수야. x 플러스 1. 곱을 이루고 있는 요소들을 인수라고 그래. 됐지? 요 놈이도 인수야. 헉! 이거 중요해. 얘도 인수야. 통째로도. 다시 한번. 어떤 식이 인수분해가 이렇게 됐대. x-1, x, x 플러스 3 이런 식으로 됐대. 그럼 인수는 x-1도 인수고요. x도 인수고요. x 플러스 3도 인수고 x-1에 x를 곱한 것도 인수고 x 곱하기 x 플러스 3도 인수고 셋 다 곱한 것도 인수예요. 이게 끝이라고요. 알았지? 이런 걸 인수라고 그래? 근데 공통인수로 묶는다라고 했잖아. 그럼 여기 딱 보니까 m, m이 똑같잖아. 그래서 m으로 묶는다. 이게 기본 원리예요. 알았죠? 연습 몇 번만 해볼까요? 자, m, a, 마이너스 m, b 이렇게 되어 있으면 공통인수가 뭘로 보여요? m으로 보이죠? 그래갖고 이거 m으로 묶어. 그러면 m으로 묶고 얘를 지워 이렇게. 얘를 지워. 그럼 보이는 숫자, 노란색으로 가렸을 때 보이는 숫자만 적어주면 돼. 뭐라고 돼 있어요? A 빼기 B 이런 걸 인수분해 1단계 공통인수로 묶는다 이렇게 되는 거야. 한 번만 더 할게요. 예를 들면 또 이런 문제가 나왔어요. A-B, A제곱 플러스 뭐 2B 이렇게 돼 있고 플러스 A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돼 있다고 합시다. 됐죠? 이렇게 되어 있으면 우리 눈에 이게 어떻게 보여야 되냐면 어머 합차 공식이네. A-B, A 플러스 B로 보여야 돼. 뭘로 보여야 된다고요? A-B, A 플러스 B로 보여야 돼. 이렇게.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됐죠? 그러면 공통인수가 뭐야 돼? 누가 공통인수야? A-얘로 묶을 거야. A-B로 묶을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A-B 이렇게 묶을 거고. 괜찮아요? 됐죠? 나머지 애들을 써주면은 됩니다. A제곱 플러스 2B 플러스 A 플러스 B. 그래가지고 정리하면은 답이 어떻게 나오냐면은 A-B의 곱하기 A 아이고 정신 차려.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3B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됐음? 이런 걸 인수분해했다. 지금 어디야? 어디 있었지? 이거죠. 덧셈으로 연결돼 있던 게 곱셈으로 바뀌는 과정입니다. 됐죠? 무슨 분해다 이게? 인수분해다. 1단계 뭘로 묶는다? 공통인수로 묶는다. 끝! 됐죠? 뭘로 묶는다? 공통인수로 묶는다. 이제 2단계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2단계. 이게 1단계야. 그럼 2단계 뭔데요? 진짜 무책임한 말이에요, 이게. 혹시 공식인가? <laughs> 그렇죠? 이거밖에 답이 없어요. 헉! 내가 외우고 있는 그 11개의 공식인가? 라고 하면서 점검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건가?
그래가지고 이걸 이렇게 인수분해 할 수 있나? 공식인가 이렇게 판단하는 거라고요. 알았어요? 무슨 소리인지 알아요? a세제곱 플러스 3ab제곱, 3a제곱 b 플러스 3ab제곱 플러스 b세제곱은 a 플러스 b세제곱 이렇게 이런 애들 공식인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해됐어? 그 와중에 이 공식 중에서 내가 되게 좋아하는 게 얘가 있어요. 이건 당연히고 이거 우리 곱셈 공식 때도 이걸 아예 인수분해로 외웠어. 되게 많이 나와서 이걸 뭐라고 그래요? 3, 3 인수분해. 수민이가 말해봐. A-B.
A A B A A B I B 플러스 B.
AB. 빙고. 잘했어요. 이런 걸 보여줬었잖아요. 그쵸? 그리고 이런 것들도 알고 있어야 된다고. 지금 다 얘네들 알고 있어야 돼요. 알았죠? A 플러스 B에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 자, 주원이가 말해볼 거예요. 333 마이너스 3ABC. 불러. 가려.
A 제곱
이것도 이거부터 A 더하기. 뭐야, 이거 써줄 줄 알고 있었어? <laughs> 이거 불러봐.
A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B 제곱 C 제곱 마이너스 AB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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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C.
좋아요. 여기까지. 됐어? 되는 거 맞지? 그리고 하나만 더 여기다 더 적을까? 위에다가 적을게요. 파란색으로 적을까? 이번엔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2bc 플러스 2ca equal 나오면은 뭘로 인수분해된다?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으로 인수분해 된다. 이렇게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딱, 자, 1단계 공통인수를 묶는다. 2단계 혹시 공식인가? 라고 했는데 그 공식 라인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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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보여야 됩니다. 얘가 눈에 안 보이면은 힘들어져요. 알았죠? 나머지는 그냥 다 풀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우선 혹시 공식이라는 이걸 뭐라 그래? 이겨내야 돼. 이거가 지금 안 보이면 못 풀어요. 공통인수로 묶는다예요. 뭘로 묶는다? 공통인수로 묶는다는데 자, 두 가지 케이스가 있다고요. 성격 급해가지고 전개한다! 막 이래가지고 전개해가지고 스스로 악의 구렁텅이로 빠지는 애들이 있을 거고, 얘를 딱 보고 2로 묶고 싶은데? 그러면 A 더하기 B가 보이는데 이런 생각이 드는 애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정도까지는 여러분들 이겨내셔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딱 이걸 보고 선생님, 얘는 A 더하기 B인데 네가 말한 대로 이 공통인수 2니까 마이너스 2로 묶어내면 마이너스 2로 묶어낸 거잖아. 그잖아요. 그러면 남는 애들 그대로 써주면 a 더하기 b가 될 거고. 그죠? 여기까지만 갈 수 있는 힘이 있으면 된다고. 그 다음에 또 보이면 돼. 누가 공통인수야? A 더하기 b지. 그래갖고 a 더하기 b로 뭐 할 거나? 묶어요. 됐어? 그러면 묶으면은 여기서 좀 어렵죠? 잘 이렇게 전개해서 2 나와야 돼. 뭐 있어야 돼? A 더하기 b 맞아? 이렇게 전개해서 2 나와야 돼. 뭐야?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리고 이게 그냥 정리하면 돼요. 답은 뭐라고 쓸 수 있어요? A 더하기 b에 a 더하기 b 빼기 2. 진짜 재미없는 거 한 문제 풀었어요. 됐죠? 이해된 거 맞죠? 2번 문제 풀게요. 자, 2번 바로 갈게요. 여러분, 이거를 원래 나중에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풀 수도 있는데 그냥 보고 이래야 돼. 공통인수로 묶을 게 없지. 2로도 안 끄집어내주고 x로도 다 안 끄집어내지잖아. 그치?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딱 보고 혹시 공식인가? 이런 생각을 해야 돼. 뭐라고요? 혹시 공식. 그리고 이렇게 해버리면 돼. 짠! 이러면 답이에요. 검산을 해볼까요? 자, 띠디딩 3 띠딩띵 3띵 띠딩 띠디딩 이렇게 검산까지 해주면 끝이야. 근데 선생님, 님 마이너스인지 어떻게 알았어요? 여기 마이너스 있으니까. 됐죠? 근데 어떻게 이게 x-2의 세제곱, 그러니까 뭐의 세제곱인지는 어떻게 알았어요? 거의 100% 아니야? 3의 배수로 돼 있어. 3 띠링띵 이럴 때 3이 있잖아. 그래갖고 이게 3의 배수꼴로 되어 있으면 나는 이런 생각하는 거지. 3차식인데 3의 배수꼴이네? 이거 뭐의 세제곱이네? 그러면 x 마이너스 뭐의 세제곱, x 플러스 뭐의 세제곱 이렇게 딱. 콜! 그래갖고 이게 아주 나도 마음이 아파요. 혹시 공식이에요, 이게. 그리고 꼭 검사는 한다, 안 한다? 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으셔야 돼요. 알았죠? 3번 갈게요. 야, 이건 진짜 내가 좋아하는 거예요, 이건. 아까 전에 수민이가 말했던 거. 이게 뭐겠어, 수민아? 산삼. 그치, 산삼. 뭐의 세제곱으로 보여, 이건? A 세제곱 더하기 3의 세제곱 3, 3을 가려라. 뭐라고 쓸 수 있어? A 더하기 3. 이렇게 쓰고 얘 두 번 띠딩 하면 뭐야? A제곱 얘 띠딩 하면 뭐야? 9. 니네들이 곱해서 부호 바꾸면 마이너스 3A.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 됐죠? 끝. 그쵸? 되게 재미없고 지루한 <laughs> 시간이 지나가고 있어요. x세제곱 플러스 3xy 플러스 y세제곱 마이너스 1. 자, 이 문제 딱 3분 드릴게요. 내가 풀어주기 전에 드리는 겁니다. 3분. 짠! 진짜 인수분해 하세요 이러면서 객관식 4번, 5번에 들어간다고요. 그리고 망친다고요. 이게 기억이 안 나면. 주원이도 잘했어. 봐봐. 여러분 이게 지금 몇 차식이야?
3차식이죠. 근데 이런 꼴 아니잖아요. 그쵸? 그쵸? 3차식인데 항이 4개잖아? 그러면 혹시 333-3abc인가를 꼭 염두하세요. 알았죠? 혹시 공식을 잊지 말라고. 이거 혹시 공식인가? 몇 차식인데? 3차식인데 항 몇 개? 4개짜리면 혹시 333-3abc인가를 꼭 기억하세요. 지금 기억 안 난 사람은요, 시험장에서 똑같이 이런 상황이 맞닥뜨린다고. 뭐야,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렇게 된다고. 알았죠? 그래가지고 얘가 이렇게 보이셔야 된다고. 이렇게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1의 세제곱 됐죠? 마이너스 3 a b c 하면 x, y, 마이너스 1 딱 이렇게 보였어야 된다고. 됐죠? 그러면 이거 잘 봐. 플러스 3xy 여기 있잖아. 마이너스 1 여기 있잖아요. y세제곱 여기 있고 이거 여기 있잖아요. 그쵸? 이제 333 가리세요. 그럼 뭐라고 쓸 수 있어? x 더하기 y 빼기 1 여기까지 맞아? 됐죠? 이거 아까 전에 주원이가 말했던 거잖아. 띠딩 뭐야? x제곱 띠딩 뭐야? y제곱 띠딩 플러스 1 맞아? 띠딩 부호 바꿔. 마이너스 xy 띠딩 부호 바꿔. 플러스 y 이렇게 되고 띠딩 플러스 x. 그래가지고 주원이는 부호가 틀렸지, 그치? 잘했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풀면 돼요. 내가 이거 불과 지난주 금요일에만 하지 않았을까? 지난주 금요일에 내가 실제로 가르쳤던 학생이 중간고사에 이게 시험 문제 나왔는데 5, 6번인가 나와서 인수분해 하라고 해갖고 만만히 보고 하려고 했는데 안 풀려서 왜 안 풀릴까 막 이런 말 안 했니? 했지. 이게 딱 그 문제라고 알았죠. 그래갖고 꼭 제발 주의까지 완벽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알았죠? 가볼까요? 문제를 살짝 변형했습니다. 이게 더 어렵겠죠? 잠깐만 봐봐. 문제 마지막 문제. X제곱 플러스 3ax 플러스 2a제곱 플러스 a-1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여라 이렇게 나왔어요. 알았죠? 되는 거 맞나? 됐죠? 이렇게 나왔을 때 이게 이렇게 보여야 되는 겁니다. 어떻게 보여야 되냐면 공통인수를 묶으려고 봐야 돼. 안 묶였죠? 됐지? 괜찮은 거 맞아요? 공통인수를 묶으려고 했는데 안 됐죠? 공식인가 봐야 돼. 공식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잖아요. 여기까지가 판단이 쓴 다음에 방법을 되게 제일 중요한 방법을 지금 하나 알려줄 건데요. 저는 항상 이걸로 써요. 인수분해가 혹시나 안 되잖아요? 복잡한 느낌이 나잖아요. 복잡하지? 복잡한 거야. 공식으로 해결이 안 되면. 복잡하잖아요? 낮은 차수로 묶는다. 꼭 이걸 유지해 주세요. 알았지? 그러면 해설지처럼 신속하고 빠르게 못 풀더라도 풀이 방법이 일관성 있게 쫙쫙쫙 풀리긴 해. 인수분해가. 봐봐요. 공식으로 해결되지 않았어. 그러면 이제 차수를 확인하는 거야. X에 대해서 차수 확인할 거야. X에 대해서 확인해봐. 몇 차야? X. X에 관해서 2차지. 이건 1차고 상수잖아. 그치? Y에 관해서, Y 없네? A에 관해서 확인해봐. A 상수 1차, 2차네. 그쵸? 그러면 A에 관해서 묶어도 되고 X에 관해서 묶어도 되는 거야. 너네 선택 땡기는 대로 하면 돼. 근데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X로 많이 묶거든? 그냥 습관적으로. 그리고 이걸 X, 이걸로 묶어도 돼. 그래갖고 얘로 묶으면 X제곱, 1, X의 1제곱, X 없는 애들 이렇게 쓸 거라고. 됐죠? 그렇게 쓰면 얘는 X제곱 플러스 3ax 플러스 2a제곱 플러스 a-1. 선생님 위식이랑 똑같은데요? 맞아. 근데 난 이렇게 보인 거야. 이게 얘를 a로 묶어볼까? 막 이렇게 막 푸는 게 아니라고. 알았죠? 됐어요? 여기까지? 그러면 이건 내가 보장할게요. 얘가 꼭 인수분해가 돼요. 절 믿어요. 제가 꼭 어떻게 된다고? 인수분해가 돼. 그래서 우리 문제는 이렇게 생긴 거야. 지금 x세제곱 플러스 3a의 x 플러스 얘가 인수분해된 형태인 2a 뭐야? 마이너스 1, a 플러스 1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됐어? 얘를 인수분해한 거야. 이게 우리 문제인 거고. 그런 다음에 이제부터는 인수분해를 여러분들이 실력껏 해야 되는데 이거 제곱이잖아. 세제곱으로 바뀐 거야. 그래가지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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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내가 쓴 거 뭔 줄 알아요? 아나? 수민 돼? 뭔 줄 알아요? 그래가지고 전 국민이 싫어하는 숫자 때도 싫었는데 이제 더 싫어지는 현상이죠. 이렇게 되지. 그럼 이렇게 곱하면 뭐야? 2a-1 이렇게 곱하면 뭐야? a 플러스 1 더해. 그러면 오! 가운데 거 있다 여기. 짠, 짠 이런 건 인수분해 성공. 됐지? 그래가지고 어떻게 쓰면 되냐면 1x 그대로 플러스 2a-1 1x 플러스 a 플러스 1 이렇게 쓰면 인수분해가 끝났다 하는 그 문제입니다. 아시겠죠? 크로스 크로스. 근데 내가 인수분해 거의 필살기 하나 알려준 겁니다. 복잡스러우면 뭘로 묶는다고요? 낮은 차수로 묶는다. 그러면 웬만한 건 다 깔끔하게 인수분해가 쭉쭉쭉쭉 될 겁니다.
문제 다르게.